안녕하세요. 금고엄마입니다. 여러분, 고금리 정기예금 특판 소식 많이 기다리셨죠? 벌써 월요일 한 주가 시작이 되는데 예금 만기는 돌아오고 어디다 맡겨야 될지 늘 고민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금리가 올라갈 때는 선택해서 골라서 가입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처럼 급격하게 금리가 떨어질 때는 오늘 가입한 금리가 최고 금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지난해 오 퍼센트대를 넘어섰던 은행 정기예금 금리가 요즘 들어 정말 많이 떨어졌죠. 기준금리는 계속 올라가는데 금융당국의 압박 때문에 은행 금리가 거꾸로 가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자, 요즘 최대 오 대 시중은행들 일 년 정기예금 금리가 대부분 삼 퍼센트대 초반으로 돌아섰습니다. 자, 거래 실적 등을 반영한 우대금리를 더해도 한국은행 기준금리 연 삼 점 오 퍼센트대에도 못 미치는 상품이 정말 수두룩해졌어요. 예금 이자 정말 안 주는 것 같은데 대출 이자는 왜 아직도 줄어들지 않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어쨌든 은행은 절대 손해보는 장사를 안 한다는 점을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문제는 이런 상황이 길어지면 돈줄을 조여서 물가를 잡는 게 목표가 되는 한은은 통화정책 효과가 정말 제대로 나타날 수 있을지 그것도 좀 의문이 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한 가지는 요즘에 여러분들이 예금을 하면서 고려해야 될 점이 뭘까요? 대출금리가 높아진 상태에서 은행이 회수가 어렵게 되면, 어, 리스크가 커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 이게 특정 지역에서 나타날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이제 특정 지역의 미분양이 급증하다 보면 그쪽 지역의 은행 금융권들은 상태가 좋을 수가 없어요. 회수가 안 되니까 리스크가 커지겠죠. 자, 그런 곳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고려를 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봤을 때 여기는 그래도 조금 안전하다라고 하는 곳들을, 어, 그래도 그나마 예금을 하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지금 신협하고 새마을금고 중에서 새마을금고가 예금 금리가 높은 편이고 신협이 살짝 낮아요. 그런데 세금 우대가 가능하신 분들은 금리가 살짝 낮더라도 신협에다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실이자를 타고 보면 세금을 제하고 신협이 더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요거는 세금 우대 혜택이 가능하신 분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런데 나는 예금 가입이 어차피 과세로밖에 안 돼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세금 우대가 꽉 차신 분들은 새마을금고 특판이 나올 때 그때 가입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신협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신협은 그래도 경영평가 등급이 우수하면서 괜찮은 신협이라고 생각이 돼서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세히 알아볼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반월신협입니다. 자, 경영평가는 일 등급이고요. 자산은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오천억이 살짝 넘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협 중에서 덩치가 큰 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순자본 비율은 구 점 이칠 퍼센트대로 매우 높습니다. 보통 순자본 비율이 팔 퍼센트가 넘어가면 안전해요 라는 기준이 있는데 구 점 이칠 퍼센트면 매우 높은 편이죠. 자, 그리고 연체 비율은 이 점 사팔 퍼센트로 보통 정도에 해당이 됩니다. 연체 비율이 살짝 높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보통 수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총 자산 순이익률 영 점 팔이 퍼센트로 양호합니다. 자, 일 퍼센트가 넘거나 그리고 가까우면 양호한데 영 점 팔이 퍼센트면 운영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은 플러스이고요. 전년 대비 증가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동성 비율입니다. 유동성 비율이 높은 건 아니에요. 육십육 점 삼공 퍼센트대로 양호합니다. 보통 신협이 유동성 비율이 오십 퍼센트대가 넘어가는 곳을 여러분들이 가입하시는 게 좋은데요. 육십육 점 삼 퍼센트로 그냥 양호한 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경영평가 등급이 일단은 좋기 때문에 유동성 비율이 살짝 낮아도 이 정도면은 전반적으로 양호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월요일 현재 가입이 가능하고요. 자, 가입 상품은 정기예금 상품으로 목돈을 일시로 만기까지 맡겨두는 상품을 말하는 것입니다. 상품명은 한아름 정기예탁금 상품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예금에 가입할 때 한아름 정기예탁금 상품이 보이지 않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래쪽에 예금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면 상품이 더 쭉 뜹니다. 그 맨 마지막에 한아름 정기예탁금 상품이 보일 겁니다. 가입 방법은 온뱅크 앱으로 전국 어디서나 가입도 가능하고 해지도 가능합니다. 해지 시에는 타신협 계좌로 수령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개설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반월신협의 입출금 통장을 개설해야 하지만 만기에는 반월신협으로 굳이 받을 필요가 없어요. 타신협, 예를 들어서 집에서 가까운 신협이라던가 아니면 이체 한도가 이미 높은 입출금 통장이 있다 그러면 그 신협 입출금 계좌로 만기에 여러분들이 수령하면 됩니다. 기간 및 금리를 살펴보면 십이 개월 일 년에 연 오 퍼센트를 적용받을 수 있고요. 월지급으로 하게 되면 금리가 더 낮아져요. 만기 지급식으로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가입 금액은 최저 만 원부터 한도 제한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로 가입을 하든 제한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리고 신협은 간주조합원 제도가 있죠. 신협의 출자금 통장이 기존에 하나라도 있다. 그러면 어느 신협에서 가입을 하든 타 지역이라도 상관이 없어요. 가입을 하든 세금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합원으로 간주해서 세금 우대 혜택을 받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세금 우대라는 것은 이금융권 합산으로 일 인당 삼천만 원까지 세금 우대 혜택을 주는 거고요. 이금융권 합산으로 해서 나는 이미 세금이 꽉 찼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반 가입, 즉 과세로 개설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가입 순서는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반월신협의 입출금 통장을 개설하는 것입니다. 타신협 입출금 통장이 있어도 반월신협의 입출금 통장을 반드시 개설해야 합니다. 자, 두 번째, 반월신협 입출금 통장에 예치할 금액을 입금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주의하실 게 예치할 금액을 입금하기 전에 먼저 금리부터 확인을 해보세요. 입출금 통장 개설을 하게 되면 상품몰에 들어가서 어, 예금 상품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걸 반드시 클릭하면 한아름 정기예탁금 연 오 퍼센트가 보일 겁니다. 요게 보여야 여러분들이 예금 가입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 그때 입금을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반월신협의 한아름 정기예탁금 상품에 가입하면 됩니다. 가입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을 기울이면 어, 쉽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월신협이 예금 금리가 그닥 높지 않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살짝 높은 것도 더 있습니다. 뭐 영 점 일 퍼센트 차이 정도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요즘 같은 시기에 그래도 경영평가 등급이 좀 우수하면서 경영 공시상 크게 특이한 점이 없는 곳을 찾아야 됩니다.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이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같은 시기에는 보다 더 안전한 곳에 예치하시는 걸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켜고 나면 좀 맥이 빠지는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예금 금리가 높아서 영상을 띄우면 신협에서 금방 알고 또 금리를 확 낮춰버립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을 준비한 저도 사실, 어, 맥이 빠지고 기운이 빠져요. 어, 너무 많이 몰려서 그렇겠죠. 그거 저도 이해는 가지만 그래도 여러분 또 언제 이게 금리가 떨어질지 마감이 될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빨리 예금 가입을 할 예정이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